그러면 이 구십 세가 됐을 때 해지환급금은 영 원이 된다는 사실, 이거는 꼭 기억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이 보험을 가입하실 때 많이 선택하시는 무해지환급형 상품, 이 무해지환급형 보험에 대해서 제가 오늘 해지환급금 표를 조금 더 디테일하게 설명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들이 요즘 많이 보험을 알아보실 때 가성비를 중요하게 생각을 하시다 보니까 조금이라도 보험료가 싼 회사, 그 다음에 해지환급금이 조금이라도 높은 회사, 이런 것들을 좀 많이 찾으시는데, 제가 그 대안으로 무해지환급형 상품을 많이 추천을 드리곤 해요. 그리고 실제로 제 고객님들 중에 한 뭐 팔십에서 구십 퍼센트 이상의 고객님들이 무해지환급형 상품으로 가입을 많이 하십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무해지 상품형 보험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저한테 많이 질문하신 두 가지가 있어요. 뭐냐면, 무해지 보험은 내가 가입하는 중간에 해지하면 해지 환급금이 없는 건 알겠는데, 그러면 그 납입 이후에는 어떻게 되나요? 그 다음에 만기에는 어떻게 되나요? 이 두 가지를 좀 많이 질문을 하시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실제로 그냥 말로 하는 것보다는 설계안을 보면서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실제로 제가 가입시켜드린 설계안을 가지고 왔으니까 조금 더 이해하기 편하실 거예요. 바로 같이 한번 보시도록 할게요. 자, 여기 경과 기간별 예상 해지 환급금이라고 나와 있죠. 이 해지 환급금에 대해서 오늘 제가 설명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조금 어려워 보일 수도 있는데 하나하나 차근차근 보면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뭐 대부분의 사람들이 다 이해할 만한 표입니다. 자, 경과 연도와 보험 나이, 그 다음에 납입 보험료, 해지 환급금, 그 다음에 환급률이 있습니다. 어떻게 보시면 되냐면, 제가 일단 이 가입 제안서가 어떤 상품인지를 먼저 설명을 해드릴게요. 무해지 상품형 보험이고요. 그 다음에 이십오 년 납 구십 세 만기의 상품, 비갱신형 상품입니다. 당연히 이십오 년 동안 내는 기간 동안에는 해지 환급금이 빵원이겠죠. 이십오 년이면 마흔 살이죠. 정확히 말씀드리면 이십사 년 십일 개월째까지 해지 환급금이 없습니다. 근데 딱 이십오 년이 되는 시점부터 해지 환급금이 발생을 하는 거죠. 해지 환급률을 어떻게 보시면 되냐면, 내가 납입한 보험료 대비해서 해지 환급금이 얼마인지, 그러니까 내가 납입한 보험료가 천팔백육십육만 구백 원이에요. 이게 내가 납입한 총 납입 보험료거든요. 근데 해지 환급금이 이천오백사십만 원가량이 생긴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백삼십육 퍼센트의 해지 환급률이 생겼다. 다시 말해서 내가 천팔백만 원을 냈는데 해지 환급금이 천팔백만 원이 생겼다. 이러면 환급률이 몇 프로일까요? 그렇죠, 백 퍼센트겠죠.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자, 중요한 포인트를 제가 오늘 두 가지 짚어드릴 거예요. 해지 환급금은 여러분들이 모두 다 아시다시피 납입 중간에는 없습니다. 하지만 납입이 완료된 시점에는 해지 환급금이 생기고요. 당연히 환급률이 높습니다. 근데 중요한 포인트는 만기가 됐을 때 제가 아까 몇 년 납 몇 세 만기라 그랬죠? 이십오 년 납 구십 세 만기라고 했죠. 그러면 이 구십 세가 됐을 때 해지 환급금은 영 원이 된다는 사실, 이거는 꼭 기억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무해지 상품형의 특징이라고만 말하기는 조금 애매하지만, 물론 종신보험 같은 경우에는 계속 계속 올라갑니다. 하지만 대부분 거의 구십구 점 구 퍼센트의 적립보험료가 없는 손해보험의 상품은 대부분 만기가 됐을 때는 해지 환급금이 없다는 사실 꼭 이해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럼 여기서 추가 질문 하나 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일반형 상품이 훨씬 더 좋은 게 아니에요? 라고 물어볼 수는 있는데, 일반형 상품도 마찬가지로 해지환급률, 해지환급금은 만기 때 없습니다. 그러면 이게 무슨 메리트가 있나요? 라고 또 질문을 하실 수 있죠. 그러면 저는 이렇게 말씀을 드려요. 여러분들이 똑같은 보장을 가지고 A라는 설계안은 십만 원, 그 다음에 B라는 설계안은 칠만 원이라고 했을 때 어떤 보험을 선택하시겠어요? 라고 이야기를 하면 여러분 당연히 칠만 원의 설계안을 선택을 하시겠죠. 바로 그게 무해지환급형 보험이라는 겁니다. 일반형 상품의 경우에는 이 환급률이 당연히 무해지 상품보다는 좀 낮아요. 대신에 해지 환급금이 중간에 해지하더라도 있다라는 사실이죠. 단 중요한 건 뭐냐면 매월 납입해야 되는 보험료가 올라가고 총 납입 보험료가 거의 이천만 원 이상, 이천백, 이천이백까지도 올라갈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내가 결국 포기할 건 포기하지만 여러분들이 궁극적으로 이 보험을 가입하신 이유가 뭐죠? 무해지 상품을 선택하신 이유, 내가 환급금만을 보고 가입을 하시는 거는 아니잖아요. 그쵸? 내가 평생 가져가야 되는 보장의 보험을 좀 싸게, 똑같은 보장도 좀 더 싸게 가입하기 위해서 선택하신 거기 때문에 무조건 이 해지 환급금이 만기에 없다고 해서 이 나쁜 보험이다, 이건 아닙니다. 절대. 일반형도 없는 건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니까 꼭 유념하셔서 가입하셨으면 좋겠고요. 무해지환급형 상품이 사실은 저는 단점보다는 장점이 더 많다라고 생각을 해요. 물론 이게 저축은 아니에요. 절대. 뭐 저축으로 파는 설계사님들도 간혹 가다가 계시긴 하는데 이건 절대 저축은 아닙니다. 단 이 보험이 나중에 납입이 완료됐을 때 만약에 필요가 없다라는 생각이 들면 그때 해지하면 내가 냈던 보험료보다는 훨씬 더 많은 해지환급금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메리트가 있는 것 뿐이지 이걸 절대 저축으로 생각을 하시면 안 됩니다. 아시겠죠? 보험 가입이나 리모델링에 대해서 궁금한 게 있는 분들은 여기 보험 알려주는 지점장 검색하셔서 연락 주시면 제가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